자, 간호사분이 환자를 모시고 왔어요. 아, 숨 쉬는데 좀 장애가 있다. 코 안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비중격을 짧게 만들래요. tweezer를 해서 비중격을 잡고 scissor를 가지고 shortening을 하라고 돼 있었어요. 오, 싹둑! 비중격이 없어졌어요. 아, 이건 조금 과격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미용적인 거를 하라고 하거든요. osteotome은 절골하는 기구예요. 돌이나 이런 거 조각할 때 쓰는 이걸 가지고 mallet, 망치 이거 가지고 땅 쳐가지고 이제 매부리를 친 것 같아요. 매부리. 그거 친 거를 끄집어내는 거죠. 끄집어냈더니 이 뼈가 나왔어요. 자, rasp을 가지고 우리가 치고 난 거를 좀 매끈하게 좀 다듬어요. 다시 osteotome을 절골하는 기구를 가지고 땅땅땅땅 치고, 쳤으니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뼈를 밀어 넣는 거죠. 손으로. 이건 손을 사용해서 딸깍 밀어 넣어요. 그러면 손끝에 느낌이 와요. 그러고 만져보면 들어간 모양이 유지가 돼야 돼요. 열린 부분을 다시 닫아주는 것 같아요. 비중격 쳐내고 닫은 부분을 다시 봉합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열어놓은 거를 피부를 봉합을 하고.